랫풀다운을 이용해서 광배근을 자극하는 자세는 많이 있지만 광배근의 너비감을 주는 데 있어서는 머슬맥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랫풀다운에 대해서 팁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예전에 제가 랫풀다운 그 광배근의 좀 프레임을 넓게 해줄 수 있는 랫풀다운에 대해서 찍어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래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랫풀다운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다시 드리고, 랫풀다운이 없을 때 대체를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랫풀다운이 있으면 이 거치대가 있어요. 이 거치대는 옆선을 보셔야 돼요. 옆선에서 봤을 때 너무 깊이 들어가게 되면 이 당기는 바가 몸을 관통하게 되죠. 이렇게 팔꿈치가 몸 앞이 아니라 무조건 뒤로 갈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내 몸은 이 바보다 항상 뒤에 올 수 있게, 뒤에 오게 되면은 얘를 뒤로 뺄 수도 있지만 내 몸의 앞쪽으로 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 몸이 들어가게 되면 앞으로 당길 수는 없다는 거, 무조건 뒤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이 바가 내 몸의 앞쪽에 올 수 있게, 이 거치대가 무릎이 닿았을 때 딱 빤빤하게 이렇게 닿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겠죠. 이게 기본 포지션이에요. 랫풀다운을 이용해서 광배근을 자극하는 자세는 많이 있지만 광배근의 너비감을 주는 데 있어서는 팔꿈치가 옆으로 떨어지게, 뒤로 빠지지 않고 옆으로 떨어지게 해서 옆에 있는 광배근의 수축점을 찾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항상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자세를 갖고도 조금 느낌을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 랫풀다운을 좀 대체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랫풀다운의 자리가 없을 때 케이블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랫풀다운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인클라인 벤치를 준비합니다. 인클라인 벤치를 각은 한 60도 정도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케이블은 가장 상단에, 이 거리는 몸통 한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거리 정도를 두시는 거예요. 내 몸이 앞으로 기대질 수 있게, 내가 다리가 이렇게 앉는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명치가 그냥 기대질 수 있게 앞으로 기대셔야 돼요. 그래서 허리를 살짝 꺾을 수 있게, 딱 기본 스탠스예요. 그냥 어깨보다 주먹 하나 넓은 정도 잡아주시고, 옆광배 포인트를 줄 때는 팔꿈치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외회전이 돼야죠. 안으로 가는 내회전이 아닌 밖으로 가는 외회전을 해서 광배근의 텐션을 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순간 승모에 걸리죠. 외회전을 줘서 광배근의 텐션을 걸어줍니다. 자, 그리고 광배근을 수축하는데 명치 쪽으로 발을 꾹 눌러주는 거예요. 어깨 팔꿈치를 이용해서 명치 쪽으로 꾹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잡히게 돼요. 배가 앞에 닿아 있기 때문에 배가 앞으로 들어간다든지 그런 동작이 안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래서 뒤로 목으로 오지 않고 명치로 올 수 있게 눌러주시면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옆구리에 눌리면서 광배근의 강한 수축감이 느껴져요. 옆광배 그대로 꾹.
뽑을 때 팔꿈치가 밖으로 빠지지 않게 안으로 들어가서 텐션을 유지한 채로 명치 쪽으로 그대로 꾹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강한 수축감이 느껴져요. 그 수축감을 느낀 채로 다시 신전, 다시 수축. 수축을 할 때는 말리면 안 돼요. 가슴을 들어주셔야 돼요. 근데 랫풀다운에서, 일반적인 랫풀다운에서는 가슴을 들어주려고 하다 보면 옆광배가 아닌 뒤가 좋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렇게 명치를 대고 하게 되면 가슴을 들어주더라도 옆광배 수축을 강하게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광배근의 전체적인 결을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랫풀다운 자세가 되죠. 자, 오늘 설명드린 이 케이블과 인클라인 벤치를 이용한 랫풀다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랫풀다운보다 초심자들이 하시기에 굉장히 느낌 찾기가 쉬워요. 그냥 기본 랫풀다운은 몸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광배근의 수축감, 내 광배근을 컨트롤하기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면, 이거는 명치를 딱 대고 가슴을 대고 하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이 근육의 결을 이용해서 느낌을 찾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어떤 약간 머신화 되는 거죠. 운동의 경력을 떠나서 랫풀다운의 느낌을 잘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운동을 조금 해보시면은 좀 많은 자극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랫풀다운 워낙 인기 종목이니까 자리가 없을 때 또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